잠깐 스마트폰을 꺼보세요. 잠시 스마트폰이 없었던 시절 우리의 삶을 떠올려 볼까요? 당신은 아마도 음악은 MP3로, 이메일은 PC로, 배달은 유선전화로, 드라마는 TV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젠 스마트폰 없는 일상은 상상도 할 수 없게 되었죠. 스마트폰으로 확 달라진 우리의 삶. 여러분이 이 미래를 미리 알았다면 어땠을까요? 스티브잡스가 던졌던 질문, 왜 하나로 다 해결할 수는 없는 거지? 이 질문을 이제 서울벤처스가 던지고 있습니다. 서울벤처스는 지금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을 송두리째 흔들 스마트폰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커머스 시장은 현재 글로벌 7위, 2020년 글로벌 마케팅 기술 시장 규모는 140조, 2020년 글로벌 이커머스 시장 규모는 약 3천조 원에 이릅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글로벌 시장에서 세계 7위 규모의 시장 크기에